간추린 소식입니다. 대전 과학벨트 거점지구와 하소산단, 대덕산단 등에 입주할 다섯 개 기업들이 대전시와 투자협약을 체결하고 모두 천삼억 원을 투자해 백팔십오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기로 했습니다. 일본의 반도체 부품업체가 당진 송산 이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에 이천만 달러를 투자해 공장을 건립하기로 하고 충남도 당진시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공주시가 시 캐릭터인 고마곰과 공주가 세계 굴지의 캐릭터들이 참가한 이천십육 미국 라이선싱 엑스포에서 봉제 인형과 액세서리용으로 호평을 받아 세계적 브랜드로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대전시교육청과 세종시교육청이 다음 달 일 일자로 각각 지방공무원 삼백이십육 명과 백두 명에 대한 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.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.